둘, 셋, 넷, 점프. 그래, 점프. 그렇지. 자, 점프. 혼자서. 그렇지. 자, 자, 대규. 자, 올라와서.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자, 허리 올려서 점프. 자, 엄마 아빠 보고 예쁜 손. 시작. 자, 사랑한대요. 자, 여기. 자, 하나, 둘, 셋, 넷, 점프. 자, 그렇지. 엄마 아빠 보고 예쁜 손. 시작. 점프. 자, 하나, 둘, 셋, 넷, 점프. 자, 밑에 내려와서 엄마 아빠 보고 내려가. 시작. 시작. 자, 들어가, 앉아. 자, 하나, 둘, 셋, 넷, 점프. 자, 내려와서. 내려. 자, 예쁜 손 시작. 자, 자, 하나, 둘, 셋, 넷, 점프야. 자, 점프. 그렇지. 자, 혼자 내려와. 자, 어머니 아버지 보고 예쁜 손. 그렇지. 자, 예쁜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점프. 자, 혼자서 내려오고. 그렇지. 자, 자, 나. 자, 하나, 둘, 셋, 넷, 점프. 자, 다행히 내려. 내려오고. 자, 엄마 아빠 보고 예쁜 손. 그렇지. 아, 시작. 점프. 자, 점프. 하나, 둘, 셋, 넷, 점프. 그렇지. 마지막이에요. 박수 주세요. 자, 점프. 자, 자, 그렇지. 자, 다리. 자, 우리 친구들 율동 준비할 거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잠깐만 됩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굉장히 쉬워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은 이제 저와 이제 나이도 이제 많으시기 때문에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프로그램 중 하나예요. 뜀틀이랑 트램블린, 점프 점프를 통해서 우리 균형 감각과 우리 친구들을 어, 신체의 균형을 잡았다고 합니다. 자, 이번 무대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율동인데요. 우리 제가 앞에서 활동해야 되는데 앞에 가운데 나가서 춤춰도 괜찮을까요? 여기 가운데 사진 찍고 계시는데 옆으로 조금 이동하셔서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죠. 자, 자, 체육 선생님 보고, 체육 선생님 보고, 어, 재규야, 어, 재규 간대. 어, 재규야, 체육 선생님 보고. 자, 우리 친구들 허리 선. 자, 준비. 자, 노래 주세요. 자, 허리 손. 그렇지.
자, 박수. 자, 육. 자, 다음. 옆으로. 자, 옆으로. 왔다 갔다. 자, 다시. 자, 육. 자, 육. 자, 앞으로. 자, 옆으로. 자, 옆으로. 자, 빙글빙글. 자, 박수. 자, 하늘 높이 점프. 기다려. 점프. 자, 두 번 턴. 자, 발바닥. 자, 허리도, 허리도. 자, 박수. 옆으로. 왔다 갔다. 박수. 자, 육. 자, 뻗어. 앞으로. 자, 하늘 높이 점프. 자, 박수 주세요.
잘했습니다.
원래는 일 절, 어, 원래 이게 일부터 십이, 일 절, 이 절이 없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체육 활동을 할 때 항상 이제 일 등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들아, 어디, 어디에 서고 싶어? 그랬더니 다 앞에 서고 싶다고 해서 그래서 자리 한번 바꿔서 한 번 더 한 거니까요. 우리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우리 앞으로 나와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인사하고 멋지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재규 앞으로 나오고 나래 그리고 지우도 그렇지. 자, 차렷. 자, 엄마 아빠한테 씩씩하게 인사하는 거예요. 예쁜 손. 자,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생님 바라보고 퇴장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무대는 우리 무지개반 친구들이.